바닐라 크림 콜드브루.
많이 안 달죠?
바닐라 라떼보다 덜 달고 고소해요.
안 텁텁하고.
잘 먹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일단 3주택자시면 소형주택은 아니신가요? 40제곱미터 이하. 아, 다 이하예요? 아, 그러면은 간주임대료 대상에선 제외되거든요. 뭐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그냥 월세 신고 잘 하시고 사업자 신고 잘 하시고 종합소득세 신고 잘 하시면 됩니다. 2,000이 넘으세요? 1년에? 아, 그러면은 내년부터는 이제 종합소득으로 신고하셔야 돼서 주택임대소득에다가 근로소득 받으신 거 합산하셔가지고 종소세 신고하셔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세금계산서를 아주 나중에 발급받을 수도 있는 거죠?
네. 아주 나중에? 다음 해에?
네. 해가 바뀌어도 그냥 작년 거를 발행할 수는 있는 거예요? 발급 일자가 1월 9일이어서 24년 4월 3일분이에요.
1월 9.
하반기도 아니고 상반기. 지워야 되는.
4년도 뒤늦게 뭐 발급을 받으신 게 있나 보네? 그게 뭔데요? 아, 맞아. 그래서 한번 수정신고를 했던 것 같은데? 부가세?
아, 어제부터 이것 때문에 막, 네, 너무 궁금해가지고.
왜 그랬나 했어? 부가세 예대부금 다르면은 멘붕 오긴 하죠.
원칙대로라면 사실 이유가 없잖아요.
딱딱 맞아야 되는 건데. 응.
쾌감이 있는데 안 맞겠네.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그거 말고 따로 보내실 거 없으시죠? 홈택스 뭐 다 등록돼 있으시고 건강보험 납부 내역만 좀 뽑아주시면 되고, 혹시 통신비나 이런 거는 카드로 납부하셨어요?
왜 안내문 맨 앞에 수익금액 나오잖아요.
네네.
또 지급명세서도 우리가 다 뽑잖아요.
네.
앞에 간이 소득 내역 조회 그것도 또 있잖아요. 지급명세서랑 간이랑 또 다 다르대 금액이. 그래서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안내문을 다 믿을 수가 없겠어. 아유, 고생했어요. 밖에 비 안 와요?
비 안 와요. 아, 이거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은데요, 또?
그러니까.
아, 김치 내려야 되겠다.
맛있게 먹어요.
잘 먹겠습니다. 이거 물티슈랑.
아메리카노랑 먹어야 맛있어.
이거 아메리카노 없으면 안 돼요.
음,
천상의 궁합.
음.
갑자기 이거 한 입 드시고 그 아메리카노 타는 게 떠올랐어요.
아, 그런 장면이 있었나요?
그랬나 봐.
아, 딱 한 입 드시고 딱 바로 내리러 가셨나 보다.
이거. 그랬나 봐, 내가. 이 단 거 딱 들어오면 이제 생기가 확 돈다고. 음,
와, 이제 진짜 에어컨 안 틀면 더운 것 같아요. 밖에도 진짜 후덥지근하고.
그쵸. 아니, 확실히 트니까 공기가 다르다.
그니까요. 뽀송해졌어요.
응. 아저씨, 내가 이거 안 줬죠? 벌써 일주일이 가버렸네요. 일주일 내내 출근
어제가 딱 7일째였거든요.
였네?
체감상으로는
한 달 다닌 것 같지? <laughs> 되게 오래 다닌 것 같아.
익숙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확실히 익숙해져서 그런가 봐요.
워낙으로. 비가 더 춥나?
고생했어요. 출퇴근 할만해요? 안 힘들어?
한 1시간 30분은 걸리더라고요.
아!
집에 가려면.
아유. 지하철에서 내려서 집까지가 또 한참 걸려요?
네. 막 한참은 아닌데 버스가 제 시간에 안 오니까.
아, 지하철역에서 내려서.
네.
고생했어요. 조심히 가요.
수고했어요. 다음 주에 봐요.
네.
주말 잘 보내세요.
맛있게 드세요. <laughs> 소곤소곤 얘기하는 거야. <laughs> 모니터가 고장이 나서 구매를 했습니다. 왕큰 모니터. 이걸로 더 열심히 일을 해볼게요.
I'm a shy deer in the headlights. She's coming over and I'm just standing there like it's like a riptide on the inside. Keep it together, man, you could drown in those blue eyes. She said, "Hey you, isn't it funny how we always seem to meet at every place in town? Yeah, I must be lucky." I reply, you can't take me high. Maybe I just wanna see ya. I go anywhere if you be there. Feels like I can fly. Think I'm gonna break the ceiling. I just wanna keep this feeling. You can take.
나 녹음 좀 할게요. 미안. 네. <clears throat> 2024년에 처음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각종 초기 투자로 인해 매출보다 지출이 더 많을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완료돼서 안내드리려고 전화드렸어요. 일단은 매출이으로 찍히셨고 당기순이익으로 해서, 근데 청년 창업 감면 대상 업종이시더라고요. 그게 한 50% 돼요. 원래인데 청년 창업 감면 50% 해서 예요. 기납부세 11월에 내신 게 있으셔서 이번에 납부하실 세금이 한 만 원, 지방세까지요. 22년도부터 지금 세금을 계속 납부를 하셨었거든요. 100%로. 그래서 요거를 제가 다 경정청구 해드리려고 그래요. 50% 감면해서. 네, 그러면 한 누적이 되시더라고요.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되게 좋은 소식이죠. <laughs> 작년에 또 출산도 하셔가지고 출산세액공제 30만 원에다가 이제 자녀 인적공제 150만 원 추가돼서 세금이 확 줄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신고하고 납부서 보내드리고 신고 내역도 보내드리고요. 조정료 같은 경우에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정리해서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짠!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수연 씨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부러워. <laughs> 생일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됐다.
와, 와, 감사합니다.
귀엽다. 잘 어울린다.
<laughs> 심장이 너무 뛰어요. 감독님이 너무 아무 말씀 안 하시는 거 아니에요?
생일 축하드립니다. 생일 축하해요.
와, 너무 감동이에요.
그치? 그 얘기 자꾸 하지 마.
와, 감사합니다.
자, 이건 생일 축하금.
와, 감사합니다.
전달식.
와, 감사합니다. 여기서 또 이게 감성샷인 거 아시죠?
아, 그렇게 감성샷이 나온 거야?
네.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신고 정리 거의 다 돼가지고 연락드렸어요. 추가로 자료 주신 거 이자 비용 넣고 그다음에 인건비도 있더라고요. 그래도 어제 제가 말씀드린 게 아니었는데 하루로 줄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국세는 5만 원이고 지방세는 아마 한, 아니요, 왜냐면 기납부세액은 또 지방세에서 안 빠져서 지방세가 아마 더 나오실 거예요. 어쨌든 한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연락드릴게요.
네, 사장님, 아까 전화 주셨던 골드세무회계 지다연 세무사입니다. 몇 년 전이요? <laughs> 네. 어? 엄마야. <laughs> 아, 세무사 공부 같이 하셨던 분이신가요? 어머나. 반갑습니다. <laughs>
You breeze in the morning. Every step is so golden. Oh yeah, breathing you slowly. I never thought you would open up for me.
내가 작년에도 수연씨 세무서 보낼 때 물가에 내놓은 어린애 마냥 걱정했거든? 내가 가은 씨도 지금 막 세무서는 잘 찾아가겠지? 막.
뭐 미션 클리어 하겠습니다 이러시지 않았어요?
약간 맞아, 미션. 세무서 갔다 오면 미션 클리어가 잘 되길 바라며.
물어봤더니 그 재산세 과로 가라 그래서 거기로 갔는데
그래서 거기 어쨌든 미션 클리어.
딱 들었는데 쉽지 않아 보였어요.
첫 세무서 쉽지 않았죠? 아휴, 쉽지 않았겠어. 아휴, 고생했어요. 다음에만 얘기해줘. 어땠는지. 너무 힘들었어?
네. <laughs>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진짜 생각했던 것보다 더 빡셌고, 근데 생각도 엄청 빡세게 했거든요. 마음가짐을 단단히 먹고 왔는데도 진짜 쉽지 않다.
처음 겪는 거라 더 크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
네. 저번 주가 진짜 인생의 위기였어요. 저번 주는 절망하고 좌절하고, 저 일할 때 한숨 엄청 쉬지 않았어요?
네.
<laughs> 화를 못 이겨서 화내기도 하고 힘이 됐어요.
그래도
네. 만약에 혼자 이 자리에 옆에 아무도 없이 했으면은 더 우울해졌을 것 같아요.
그니까. 동료의 힘.
네.
가은 씨는?
시간이 진짜 순삭이었어요.
시간이 너무 순삭이에요?
5시간이 아니라 <laughs> 맨날 1시간 있다가 가는데 거의.
그래서 이렇게 딱 뭐 일하는 거 보고 있으면 엄청 집중해서 막 하더라고. 모니터에 빨려 들어갈 것 같이 일하고 있더라고. 아주 집중을 열심히 해줘가지고 아직 끝나진 않았지만 마지막까지 조금만 더 열심히 해봅시다.
화이팅.
<laughs> 화이팅!
너무 힘이 안 나는 말투로.
가은 씨가 신고 대리를 많이 도와줘가지고.
너무 진심으로 너무 힘들었어요.
힘들었어요? 네, 너무 힘들었어요.
바로 막.
내가 괴롭히진 않았는데 일로 괴롭혀버린 것 같은 기분이야.
아니, 대표님. 근데 대표님은 진짜 신기한 게 다운되다가도 대표님 너무 막 긍정적이시고 아니야 할 수 있어 막 이러시니까 아니야 할 수 없어. <laughs> 끝나지 않을 것 같아요.
맞아. 네, 여보세요.
간접 경험해보니까 어떨 것 같아? 가은씨? 내년에 5월 어떨 것 같아? <laughs> 너무 힘듦을 보여줬나? <laughs> 너무
아, 후회해요. 괜찮은 척하고 있을걸.
마음의 각오를 단단히 해.
아니, 수현 씨도 처음이었잖아. <laughs> 간접 경험을 수현 씨 작년에 하긴 했지만 나 혼자 있을 때 한 거랑 직원이 이렇게.
아니, 그리고 대표님이 안 힘들어 보이셨어요.
아, 그때는?
네.
아, 아니야. 그냥 입력하고 가고 그냥 6시 퇴근하고 그랬거든, 작년에 수현 씨도.
응. 어제 야근하셨어요? 그러면 아, 네. 막 이렇게 주말에도 계속 일하셨어요? 이러면서 아, 네. 이렇게 했는데 전혀 막 힘들어 보이시지 않는 거예요.
응.
그래서 주말 출근해도 업무가 빡센 거랑 출근을 자주 하는 거랑 다르잖아요.
맞아, 다르지.
한 이 정도 스트레스와 이 정도 업무량일 줄은 몰랐어요.
몰랐어.
오래 앉아있으면 끝나겠지 했는데 오래 앉아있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laughs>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너무 매일
문제를 풀어야 돼. 응.
살짝 조금 더 과장해서 저 고3 때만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아이고, 신고식 제대로 했네.
네.
그래서 또 1년을 쭉 하고서 종소세를 맞이하는 거랑 그냥 갑자기 종소세 그냥 딱 맞이하는 거랑은 진짜 달라.
맞아요. 저는 시기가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좋았지?
5월에 알바하고 6월부터 일하는 게 애니메이션처럼 딱 그 마지막에 종소세 딱 하고 끝내는.
약간 대미를 장식하는 느낌으로. 그냥 1년을 다 했으니까 그 한 업체를 그걸 알잖아.
파악이 되어 있으니까.
히스토리를 알잖아. 1년에 결실을 맺고 있어. 골드 사장님들랑 또 웬만한 소통도 거의 다 된 상황이고 하니까. 저희가 일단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 10% 대상 업종이라 10 정도 세액 감면 적용받았고, 올해는 사장님께서 간편장부 대상자인데 복식부기로 장부 작성하면 20% 세액공제 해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복식부기로 장부를 작성을 해서 세액공제 받았고, 그다음 연금계좌 가입해두신 게 있어가지고 세액공제 10만 원 정도 받으셨고, 그리고 저번에도 이제 오셨을 때 말씀드린 통합고용 세액공제라고 해서 직원 고용하면 세액공제를 주는 혜택이 있는데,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고용 유지가 일단 돼야 되고 줄면 세액공제 받은 걸 토해내야 되기 때문에 계산해봤더니 정도 세액공제가 되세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납부하실 세금은 국세 지방세인데, 통합고용 세액공제는 이제 공제받은 세액의 20%를 또 농특세로 납부하셔야 되는 게 있어서 총 납부하실 금액은 조금 넘게 이렇게로 마무리됐습니다. 네, 제가 결산 보고서 작성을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네, 감사합니다. 네.
큰 끝났네요.
<laughs> 그러니까 너무 힘들지. 체력이. 아니.
근데 서서도 책 읽고 서서도 자고 이제 스킬이 다 생겨가지고.
안쓰러워. 서서 어떻게 자?
서서 자요. 왜냐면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아, 이렇게 낑겨서?
네, 어차피 낑겨 있기 때문에.
둘 다 멀어가지고 이거 어떡하면 좋아.
로또 되면 제가 자취방 구할 거니까 같이 살아요.
그래. 마곡 여기에 오피스텔 엄청 많아.
네.
내가 원래 수현 씨한테 방 줄 테니까 같이 살자. <laughs> 그거는 아니에요.
아니, 자꾸 방 하나를 왜 주신다고.
이래. 그거는 괜찮아요. 바로 거절당했어. 단칼에.
<laughs>
다현 씨 혹시 알바 끝나고 정규직 어디 막 알아보고 있었어요?
아니요.
그냥 여기서 일할 생각하고 다닌 거야?
네.
다행이다.
<laughs> 그랬구나. <laughs> 다행이네.
좋아요, 저희 사무실.
웃음이 끊이지 않는 사무실이야.
맞아요.
한숨도 끊이지 않지만. <laughs>
Here we are. Every speck of weather is impeccable when you are near. And that's the truth, my dear.
You're looking pretty fantastic. Years pass by with our goals intact. In tandem we're dancing. Till the nighttime laps, we're in the daytime stranded. Your self-esteem tastes candid. But damn, it's hard to make a man with empty hands feel hands full of love. Like, damn, this a glove, feel like the wintertime sun. Till our hands move backwards. Don't make a sound, it's a fragile walk that we treading too casual. No, I've had it good since I've had you. No, I'm scared as this is sad tune. But this embrace feel natural. I wanna stay till pasture, even if it means I gotta face the music and hear the sound of being happy.
Here we are.